안녕하세요. 활기찬 60대 이후의 삶을 응원하는 여러분. 오늘은 낙상 예방이라는 중요한 주제로 함께하겠습니다. 낙상은 단순한 사고가 아닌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몇 가지 간단한 예방 조치로 낙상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균형 및 근력 훈련입니다. 넘어지기 전에 걷는 법을 배우라는 말처럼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신체의 자연스러운 노화로 인해 근육량은 매년 감소합니다. 하지만 꾸준한 근력 운동과 심혈관 운동은 잃어버린 근력과 균형 감각을 되찾아줍니다. 하체 근력을 강화하는 스쿼트나 런지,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는 요가나 필라테스는 낙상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처럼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병이나 심장병과 같은 만성질환은 낙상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주치의와 상담하여 꾸준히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복용하는 약물이 어지럼증이나 근력 약화를 유발할 수 있는지 확인하고 시력 변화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낙상 위험 요소를 미리 파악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안전한 집 환경 조성입니다. 안전은 사소한 것에서 시작된다라는 말처럼 집안 환경을 조금만 개선해도 낙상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밝은 조명을 설치하고 보행을 방해하는 물건들을 치우고 욕실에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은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또한 침대 옆에 손전등과 휴대폰을 두고 전기선을 정리하고 미끄럼 방지 양말을 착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작은 변화가 큰 안전을 가져다 줍니다. 네 번째, 숙면을 취하는 것입니다. 잘 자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라는 말처럼 충분한 수면은 건강한 삶의 필수 조건입니다. 수면 부족은 주의력 저하, 주간 졸음, 균형 감각 저하를 유발하여 낙상 위험을 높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가지세요. 어둡고 시원한 침실 환경을 유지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며 낮잠 시간을 제한하는 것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편안한 잠자리가 안전한 하루를 만들어줍니다. 오늘 알려드린 4가지 방법들을 실천하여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